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설명하셨다 합니다. 그기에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의 제일 최고 고민이 뭡니까? 아마 좀 어렵게 사는 분들은 어, 돈일 겁니다. 조금 괜찮게 사는 분들도 돈이라기보다는 조금 다른 단어로 경제 이렇게 되겠죠요 um, well 어, 돈하고 경제는 조금 다른 말이죠. 경제를 알아야 돈도 버는데 에, 이제 아마 좀 가진 사람들은 그런 경제 이런 부분에 많은 고민이 이겠죠 그래서 그 불신자들은 돈 벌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면 과연 성공을 했냐는 거죠뭐 요즘 뭐 뉴스에 계속 나오는 그 비리들은 어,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 저분들은 그 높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들켰을 뿐이죠. 어, 세상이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그렇게 막 싸우고, 쟁취하고, 막 속이고, 뺏고, 막 이렇게 해야만 밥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교회에서도 그렇게 해야 됩니까? 저 그렇게 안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 아니까? 불신자에게 뒤떨어진다 말이죠. Do that, be 그렇잖아요. So? 네, 그거조차도 모르고 막 불신자처럼 사는 신자도 많지요. 그 이제 말은 안 했지만은 뭐 여러분 마음 속에 뭐 아니 큰 재벌들이 거의 불신자라 말이죠. Although you may not express it, you see that heads of great conglomerates, they're all unbelievers. And the people moving the world are unbelievers. 뭐 여러 가지 뭐 건축 걱정도 하고 이런 상황 아닙니까? 우리 n g but right now you've got to worry about the church construction a 개인이 지은 게 많아요. 먼저 그런 오크는 후대들이 다 망해버렸는데 왜 망한지도 모르죠. 우리는 이제 이유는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다 말이죠. 그래서 올해 주제가 하나님이 주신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Like 서밋으로 가라는 겁니다. It's the head to the 그래서 사동 e a r t s t h e 3절은이 얘기예요. So, actually, 무슨 모든 것 다르기 시작합니다. The that you find the to the summit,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제가 찾아낸 것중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하는 건요, 기도입니다. But 그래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어려움이 딱 오면요, 기도, 어, 영적 서밋 없어요. 보면 <laughs> 이렇게 something. 보면 목사님들조차도 자기들 개 they f a 영적 선비 반대되는 대로 가버려요. 기울머리 뭐 그런 게 사단이 알고 시험을 자 갖다 주는 거지요. So 그재잖아요자 갖다 주면 무너지니까. 아, 저 사람이 갖다 주도 안 통해 이래 안 가져오지. 제가 갖다 주면 통해 계속 하고는 거지요. 그러면 영적 서밋이 되버리면 하나님만 자꾸 가만히 있냐? 아닙니다. 그때부터 기능 서밋이 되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정인으로 가라 냐 문화 서밋입니다. 이 어, 답을 여러분들이 예, 딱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세 가지는 항상 기도해, 여러분들은. 이게 영적 서밋, 기능 문화 서밋으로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또 가장 마음에 와닿는 고민이라기 보다는 고민 기도가 교회일 겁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여러분은 그럴 겁니다. 이게 축복 중의 축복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 And this is the so what you do? 여러분, 이거는 어, 개인이라고 볼수 있으면 교회도 서밋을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 교회가 여러 교회에 왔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서밋이 뭘까요? 이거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서밋은 여러분의 지역에 최고로 많은 큰 복음을 전하게만 들어갑니다. 여기 임마누엘 교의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쓰임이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면요 장로님들 급박박 캐치를 하셔야 돼요. 부산 시내에서 건물도 건물이지만은. 복음 전하는 가장 큰 교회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중직자를 한다면요. 한 지역에서 본격적인 전도운동을 하는 직위가 되어야 겠어요 그러면서 내 사업. 근데 보통 사람은 굉장히 복잡하게 말해요. 그러면 다 놓칩니다. 그두개 속에 다 들어있는데 자꾸만 여기저기 손대면요 한 개도 안 돼요. 그래서 옛날에 그 어른들 한 말로 제주 많은 놈이 바꾸는단 말이 있잖아요. The, uh, 그렇죠. 그렇죠. 여기요집에그거니까되는게 그러니까 하나도 없나중에. 그래서 저뭐이 하는 것은요. 한쪽이 좀모질것 같아도 한 길을 제대로 하는 사람 말합니다. So well, 그러면 여러분 사업에서도 서밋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 답을 하나님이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특히 우리 중직자분들, 장모님들은 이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예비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서밋을 찾아라. 거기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산업과 교회와 전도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만 되느냐. 어떻게 해야만이 써밋을 제대로 할수 있냐? 겠안 되는 것에 도전해라. 많은 사람들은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잘못 본 겁니다. 안 되는 거기에 도전을 해야 많은 꼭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것 말이죠. 우리는 안 되는 거 하라니까 또거집 빡빡 세가지고 필요 없는 걸 자꾸 안 되는 거 하려고 하는데 그 말이 아니지요. 반드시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 있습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로마는 하는 뜻입니다. 근데 안 되고 있잖아요. 이게 도전해야 돼요. 이게 초대교회, 초대교회 중기자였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것에 도전을 하는데 내가 스무시 대 뿌리면 세 가지가 보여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The me, God made. 이게 보인다니까요. 근데 이거 못 뭐, 찾는 사람들 보면 쓸데없는 말 많이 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But those who seen this, they keep 쓸데없는 고민해요. 그러니 쓸데없는 시험 들어요. 아니 쓸, 쓸모 있는데 시험 들어야지. 쓸모 없는데 시험 들어 버리면 그건 요 그게 이거 아닙니까 하나님 만드신 나요 이게 보이는 겁니다 알고 있는 게 아니고 보이는 겁니다 아 하나님 이래서 나를 이 아, 하나님 나를 이래서 만나요아 하나님 이 사람을 만나요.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여기요 감사 제절로 나오지, then 그렇지요? 그걸 모르면 짜증 제절로 나, 그렇잖아요. 그러면 좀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so, God, 그게 이겁니다. This, three, 아, 하나님이 이거하라고 부르셨구나. Oh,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현장. 이게 바로 열매를 나타내는 게 전도입니다. 우리는 전도 이렇게 하니까요 열심히 나 복음 전한다고 생각하는데 맞는데 그 말이 아닙니다. 나의 현장에서 하는 주신 거예요. Right, exactly right. 지독하게 말안 통하는 여러분 남편 있으면요 그게 나의 현장입니다. 왜냐, 딴 사람은 해줄 수가 없어요. Your field because no one else can approach it. 내가 전에 안그랬습니까? 이 부인이 의사고 남편은 고고 고모인데 이 부인은 남편에 대해서 갈등하는 거요. 어, 갈등할 만한게 온 식구 다 신앙생활하는데 남편 혼자 안해. 그 남편이면 부시자 뭐 할거 있습니까? 뭐고뭐내스스도안 해. I 고 h i n k a 고 그래서 그집사님 보고 그랬어요집사님 모르는 게 하나 있다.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사람은 집사님 밖에 없다. 누가 해 주겠냐 누가 당신 남편에서 간절히 기도해 주겠냐 당신 밖에 없다 누가 그 남편을 도울 수 있겠냐 당신 밖에 없당신 그 지금 착각을 하고 있어요그 그 남편은 지금 술 먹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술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헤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헤맨단 말은 뭘 찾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모르게 뭘 놓쳤냐? 나를 놓친 거야. 아, 이분이 그래도 똑똑한 사람이니까 말 알아듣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좀 똑똑한 사람들은 말 알아들어 보면 실천이 가능하잖아요. 실천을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각입니다. 안 되는 걸 붙잡고 누리는 재미가 있어야 돼요. 아무도 안 가는 곳. 그게 우리는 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이기 시작해요. 그데 이렇게 보이잖아요. 함정. 사람들 함정에 빠져 있어요. 얘기를 가는 겁니다. But you're going there. 많은 사람들이 무시무시한 창살에 갇혀 있어요. People, 거기다가 올무에 묶여 있어요. That, 이걸 본 겁니다. 이게 3장 6장 11장 아닙니까? 3, 11. 종교라는 사상이라는 이념이라는 창살에 갇혀 있어요. They're 그리고 개인은 뭡니까? 완전히 묶인 상태. 이걸 봤다 이 말이오. 이걸 보면은 우리가 전도한다 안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은 병들 수밖에 없죠. 병, 육신의 병은 또 괜찮아요. 영적인 병이 들 수밖에 없죠. 어, 여러분 혹시 육신의 병들다 손치더라도요. 영적인 병이 이버리면 됩니다. 자, 어디에 여러분은 섬으로 가야 되느냐? 아무도 할수 없는 일이 있어요. <laughs> 그두 가지가 뭡니까? Now, 영적 치유입니다. 그렇죠? 와 어, so? 아무도 못 해요. 의사 <laughs> <어사> 못 한다니까요. <laughs> 아, 과학자가 못 해요. <laughs> 과학자 할것 같으면 뭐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 그런 일을 하십니까? <laughs> 영적 치유. 이 p i r i t u a l healing. g 가 d called you to do this. The summit. 고 u m m i t Sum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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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u m m i 없 s u m 어떻게 쓰면 필요 악이라 하겠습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이렇게 사람을 죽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써면서로 가잖아요. 이거는 아무도 할수 없는 일이에요. 영적 치유할 때 기억해야 될첫 번째 단어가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렸다. 그리스도께서 사단의 권세를 꺾었다. r 말. 그렇죠. r d i n g spiritual h e a 나왔잖아요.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We 정사 That it is the 이 법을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요. 이게 영적 문제 오고 가고요. 우리나라 정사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And so the 보수 진보, 우리가 싸우고 있잖아요. Right now a the and the 그럼 보수의 문제는 뭡니까? 너무 썩은 거 옛날 거 붙잡고 이제 진보의 문제 뭡니까 너무 하나님하고 반대되는 거 하고 있어 그렇잖아요둘다 문제예요 so? 이 기도해야 돼요 자기들이 뭘 안다고 말성경을압니까 그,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돼요 그 썩은 보수 썩은 지, 진보 진보가 아니라 진보가려는 완전히 이탈이라 전 보수 아니고 완전 e r 썩은 t 고 v 고 s a 기도해야 돼요. 그게 사단의 서밋들입니다. So 정사와 건세자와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그렇죠. 여러분 알아 들을보면 기도를 안할 수가 없어요. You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보수는 자꾸 옛날 썩은 거 붙잡고 있고 진보는 이제 이시그한 사회주의로 가자는 겁니다. 평등, 학교 때리 채우 영어 가르치지 마. 특별한 게 없애. 공산주의로 가자는 겁니다. 그 보수는 잘 아느냐? 그 썩은 옛날 얘기 자꾸 하고 있다니까요. 폼들도 보면 너무 할배들 폼을 하놔 가지고 절에 인물이 없나 싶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사단이 하는 짓이라 내가 가서 기에다 대고 말해줘도 알아듣지도 못할 거야. 그렇지 그게 무식이요. 무식이 딴게 아니고 가장 상식적인 걸 모르면 그게 무식이라. Else, sense, 이런 일 하도록 하나님의 이름 부르신 거예요. So thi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는 이런 결론이 나옵니다. 기도 24, 이길 밖에 없어. And this is the only way. 다른 길은 통하지 않아요. No 일단 안 속고 나라도 살아남아야 될거 아닙니까? All, I I 기도 24, so prayer, 24 hours a day. 그 불신 속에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나 말에요 일단. 기도 24. And so 24 hours a day. 이 기도를 계속 하고 있으면요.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멀리 있는 게 점점 다가와서 가까이 보입니다. Pray prayer, distance, 이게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 안 보이는데 멀리 있는 것이 내 가까이서 보입니다. 기도하면요. If you pray. 그다음에 지금 현재 여러분 여기 임마누엘 교회 의자에 앉았습니다. Right 이게 멀리 간 현장이 보입니다. 그렇지요? So? 이걸 보고 비전이라고 합니다. 뭐 잠자다 뭐 봤다 그다개꿈이요 오늘. 비전. 하나님 이것이 너무 나고 멀리 있었는데 어느 날 보이는 거요 그렇죠. So okay. well, look... <laughs> oh, well. 내가 여기 있는 게별 가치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말이요 미래하고 연관돼 보이는 거예요. 그게 비전이에요. That is 그리고 여러분의 산업이 세계복음하고 연관되잖아요. So 그렇죠? With world 그게 비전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비전이라 사람들은 뭐이렇교첫 번째 응답이라는 거예요. And so, you know, think about 모든 육체의 성령을 부르니 꿈을 꾸게 되고 환상을 보게 되고 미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렇잖아요. 어, 전국 세계에 있는 사람인들 정말 영적인 언약을 바로 잡는 어, 시간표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